네, 안녕하세요. 투즈입니다. 이번 영상은 로드나인 100일 맞이해서 이 로드톡에서 안에 있던 내용들 총 정리해보는 영상이고요. 네, 중요한 내용들만 빠르게 정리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길드 통합 시스템 생긴다고 하는데요. 일단 기본 길드 창고, 보스를 잡았을 때 창고로 들어가게 되면서 이렇게 모든 아이템들 8강짜리로 나와 있는 거를 보면은 이거는 그냥 보스한테 나오는 아이템들 뿐만이 아니라 이제 개인이 이 창고로 넣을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네, 8강짜리 이런 것들도 있고 이렇게 창고에서 판매를 해서 경매소로 올리는 방식이 있고요. 근데 여기서 봤을 때 그건 없네요. 길드 거래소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아직. 그리고 다이아가 쌓이게 되면 네, 이 다이아를 이제 길드원들한테 분배를 할 수 있는 시스템도 나뉘어져 있어요. 이게 뭐 기여도 방식이던지 아니면 지정 분배, 길드장 전체 획득, 네, 이런 것들도 있긴 한데 뭐 길드장 전체 획득은 사람들이 옛날부터 모든 게임들 말이 많았죠. 갖고 튈 수도 있는 그런 문제점들이 있기 때문에 아무튼 이런 시스템이 있고, 그 다음에 경매 시스템도 있긴 한데 경매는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지금 당장에 나올 컨텐츠는 아니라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맨손분들이 좀 좋아하실 만한 내용인데 맨손 전용 무기가 나온다라고 해요. 아마 맨손이면은 장갑, 네, 혹은 너클 같은 무기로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전용 무기 추가됨에 따라서 아이템 기록도 같이 나온다라고 하고 있고요. 밸런스 조정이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네, 기존의 맨손 분들이 무기가 없어가지고 그거에 대한 페널티를 나름의 유지력으로 네, 커버쳤던 부분들이 있긴 한데 그거의 밸런스를 얼마나 잘 조율을 할지가 좀 중요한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제 두 가지 지역을 말씀드릴 건데, 첫 번째가 드라카스 지역. 드라카스라는 신규 지역이 나오게 되면서 기존의 메인 퀘스트를 다 깨고 또 새로운 메인 퀘스트를 클리어를 해야지만 넘어갈 수 있는 지역이고요. 이 드라카스 지역 안에서의 큰 특징은 신규 파츠인 망토가 추가된다라고 합니다. 망토는 다른 곳에서도 얻을 수 있긴 하지만 좀 높은 등급의 망토를 얻으시려면 신규 지역 드라카스 혹은 월드 지역에서만 얻을 수 있다라고 하니까 이 부분이 좀 중요할 것 같고, 방어력 망토 혹은 뭐 공격 망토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다음은 크란시아라는 월드 대륙입니다. 월드는 10개의 서버 다 만날 수 있는 지역이고요. 네, 저희 라일이면 라일 서버만, 루웨인이면 루웨인 서버 1부터 90 이 정도까지만 만날 수 있는 월드예요. 추후에 다른 월드까지 같이 이제 만날 수 있는 게 만들어진다라고 하는데 아직은 개발 중인 것 같고요. 이 크란시아 월드로 가야 될 조건은 얘 또한 새로운 메인 퀘스트를 클리어를 해야 되고 특정 레벨과 특정 전투력을 맞춰야지만 넘어갈 수 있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레벨 같은 경우에는 8, 90레벨이 아니라고 하니까 60 중반 혹은 70레벨 정도 맞추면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그리고 이 크란시아 월드에서의 특징은 네, 신화 등급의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일반 몬스터가 아니라 보스를 잡아야 나오는 거긴 하겠죠. 그래서 신화 등급 아이템도 나오게 되고 신규 파츠의 좀 높은 등급인 영웅 망토도 획득을 할 수 있다. 그 외에 여러가지 아이템들이 좀 많이 나올 것 같아서 특히나 만약에 쌀먹을 하시려는 분들, 무과금, 소과금 분들이시라면 아이템 도감에 들어가는 템들을 또 파밍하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거기에 들어가는 새로운 템들 또한 등장이 될 것 같고요. 근데 통제가 얼마나 심하냐에 따라서 좀 그거에 대한 파밍이 많이 달라지게 되겠죠. 자, 그리고 이거에 따라서 득템에 대해서도 좀 달라지는 부분은 필드 사냥 시에 전설 장비까지 드랍이 된다라고 합니다. 다만 중요한 건 영웅템들 중에서 영웅 무기는 드랍이 정말 안 되고 있는 상황인데, 뭐 그래도 영웅 방어구들은 드랍이 잘 되긴 하잖아요. 이것보다 한 단계 윗단계 전설 방어구라고 하면은 아마 지금에 있는 영웅 무기 정도급으로 드랍률이 설정되지 않을까? 아니면 영웅 무기보다 좀 더 낮은 확률로 드랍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 있고, 뭐 전설 무기는 그냥 뭐 답도 없겠죠. 아무튼 이런 식으로 득템에 대한 부분이 좀 달라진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다음은 거래소입니다. 거래소가 지금 많이 죽어있다라는 거를 이 게임사도 알고 있으면서 살려보겠다라고는 해요. 근데 자세한 내용으로 살려주겠다고는 얘기를 안 하고 있습니다. 네, 그냥 경제 순환 구조를 리뉴얼 하겠다라고만 나와 있어서 앞으로 업데이트 되는 내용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이제 알려주겠다라고 하고 있는데, 저도 어떤 방법으로 리뉴얼을 해줄지는 잘 모르겠어요. 가늠이 아예 안 되거든요. 이거는 사실상 거래소를 리뉴얼 한다라기보다는 사실상 다른 컨텐츠들을 통해서 소모처를 늘려주는 방식으로 패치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고 있고, 마지막은 향후 업데이트되는 내용들, 이거는 11월, 12월 한정입니다. 먼저 캐릭 선물하기 나온다라고 해요. 캐릭 선물하기에서는 이 계정 자체를 다른 계정으로 넘기는, 네, 아예 그냥 내 계정 자체에다가 그 캐릭터를 가져오는 방식이고요. 이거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텐데, 뭐 아이템, 길드, 각인, 성물 뭐 등등 여러가지 뭐 호문이나 당연히 아이템 도감도 포함일 거예요. 모든 것들이 포함돼서 다 넘어간다라고 하니까, 네, 요거는 얼마에 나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한 3만원 정도 선이 적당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는 있는데 좀 더 올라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싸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호문도 다중배양하는 거, 편의성 패치 추가된다라고 하고, 통합 프리셋, 네, 나와 있고요. 지금 위에 나와 있는 크란시아 드라카스 이외에 추가적인 월드 던전, 그 다음에 추가 지역이 나온다라고 합니다. 월드 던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필드에서 만나는 식이 아니라 특정 던전 안에 들어가서 거기서만 이제 싸우거나 뭐 몬스터를 잡고 나오는 방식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은 투기장, 네, 개인 투기장과 길드전이 생긴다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투기장 전용 장비도 있고요. 이 투기장이 생김에 따라서 사냥이나 뭐 특정한 부분에서의 좀 이점이 없던 캐릭터들이 이 투기장에서의 빛을 발해보지 않을까라고 하는 얘기를 통해서 언급을 해주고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중요한 게 또 신규 직업이랑 네, 어빌리티가 8가지가 생긴다라고 해요. 다양한 세팅을 좀 추가적으로 할 수 있도록 나온다라고 하는데, 지금 거의 헌터, 잠사 메이지 혹은 뭐 팔라딘 뭐 등등 여러 가지가 많기는 한데, 그래도 사냥면에서는 어지간해서는 고정값이 좀 되어 있죠. 네, 요거를 깨트리는 과연 어빌리티가 나올지 기대가 되고, 최대한 만약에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그 특색을 잘 살려가지고 나오는 방향으로 좀 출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100일 맞이해서 이벤트가 진행된 것들만 정리를 하고 마무리를 할게요. 먼저 뭐 출석 이벤트도 있고요. 출석 이벤트를 클리어하게 되면 시간의 조각 1만 개랑 신규 교복 스킨, 네, 지금 이 스킨이 영구적으로 얻을 수 있는 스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 출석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신규 복귀 유저분들 이벤트랑, 네, 여러 지역에서의 지역 토벌 이벤트, 그리고 저번 그 던전 이벤트와 마찬가지로 100일 기념 던전 이벤트라고 해서 이 100일 기념 주화를 획득하시게 되면 아이템이랑 바꿔 먹을 수도 있고, 혹은 이제 버프 물약으로 쓸 수도 있는 이런 방식으로 이벤트 던전이 또 추가되고요. 마지막 이벤트 필드 보스라고 해가지고 매일 3회 총 21개의 보스가 등장을 하게 되는데, 참여 보상 및 기여도에 따른 추가 보상이 지급된다라고 합니다. 어디에 나오는지는 아직 안 적혀 있어가지고 만약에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위치 찾아서 한번 영상 또 만들어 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오늘 100일 기념 로드톡에 대한 내용들 총 정리를 해봤는데 좀 나름 기대해볼 만한 내용들이 좀 있으니까 잘 기다려보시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 조금이나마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